네, 안녕하세요. 알림판에서 시작하도록 하시죠. 이제 여기 페이지에 보시면, 그리고 오, 페이지가 많아졌네요. 우리 관리자만 볼 수 있는 거 이렇게 해놓은 게 있습니다. 신부님 보여지는 걸 수정하기 위해서 여기서 신부님용 여기서 수정해서 가져가세요라는 좀 웃기는 제목으로 해놨는데, 편집 누르셔가지고 여기서 편집을 하시는 거예요. 네, 여기서 보시면 이 항목을 이렇게 하나하나 보시면 윗부분의 것이 주임 신부님 거, 본당 신부님 거예요. 이미지를 일단 아무거나 넣어놨는데 여기서 신부님 이미지로 교체해보죠. 이미지, 새 이미지 가져오는 거죠. 그래서 우리 주임 신부님 사진 넣고 페이지에 삽입 저장하면 됩니다. 뭐 텍스트는 이렇게 수정하시면 되는 거고, 이거는 이제 아실 것 같아요. 연필로 누르면 다 편집하는 곳이 나오니까, 그래서 이렇게 저장을 했으면 업데이트를 해주시고요. 이거를 우리 그 보여지는 페이지로 가져가야 하잖아요. 일단 이거 잠시 이대로 두시고 새 탭을 열어서 성당 홈페이지로 가보죠. 그래서 우리 신부님, 수녀님 편집할 거잖아요. 그래서 마찬가지로 편집 눌러주시고요. 편집을 눌러주시면 아마 여기서 좀 당황스러우셨을 텐데, 좀 더 수정하기 편하게 하시라고 이쪽에 오셔서 탭을 누르시면 신부님들 항목이 있죠. 여기 연필 누르시면 이렇게 나옵니다. 여기 shortcode라는 걸 클릭하시면 이 부분이 나오는데, 이렇게 열어두신 상태에서 다시 우리 신부님용 편집으로 가겠습니다. 우리가 지금 이 부분을 수정했잖아요. 이거 어떻게 가지고 오는 거냐면 위쪽에 보시면 디폴트 에디터라고 있습니다. 이걸 딱 누르시면 가져갈 소스가 보여요. 여기 또 보면 오른쪽에 탭이 두 개 있습니다. 비주얼 보여지는 탭이 있고 텍스트 항목이 있죠. 텍스트 항목을 누르셔가지고 이 부분 아무데나 뭐 클릭하셔서 컨트롤 A, 컨트롤 C 하면 이 소스가 복사가 돼요. 그리고 우리가 입력할 곳으로 오셔가지고 이 shortcode 부분 이거를 싹 걷어내고 여기다가 붙여넣기, 저장하고 한 번 더 저장하죠. 업데이트를 하고 짜잔, 이젠 끝난 겁니다. 그래서 다 끝나면 페이지 보기를 누르시면 사진, 아, 사진이 좀 작네요. 아, 요거 <laughs> 좀 문제가 되긴 하, 사진은 나중에 수정하기로 하시고요. 요, 어, 신부님 수녀님 페이지는 뭐 이렇게 신부님 수녀님 돼 있는데, 페이지 편집 누르셔가지고 저 부분이 이제 탭이라고 적혀 있는 부분인데, 이 부분이 탭이라고 적혀 있는 부분이죠. 그래서 연필 누르시면 신부님 탭과 수녀님 탭이 있고, 누르셔가지고 아래쪽에 탭 컨텐츠라는 데 shortcode 방식을 불러오게 해놨고, 가져오실 거를 이렇게 원래 우리가 작업을 하게 되면 이렇게 아바타 빌더 다시 누르면 이 상태에서 어떤 수정 텍스트라든지 하게 됩니다. 그리고 이거를 소스 형태로 가져가는 거기 때문에 요거 한번 눌러주셔서 선택해서 복사해서 이 자리에다가 붙여 넣는 거였고요. 네. 그래서 다시 한번 지금 보여드리는 거죠. 이렇게 해주시면 뭐 수정은 무리 없이 될 거로 보입니다. 그리고 지금 메뉴 순서는 제가 깜빡 잊고 어제 안 해놨었는데 이렇게 본당 자료실, 사진 자료실, 갤러리 순서로 해놨습니다. 팝업도 제가 만들어 놓을 건데 팝업 틀을 만들어 놓고 내용을 입력하시면 될 거예요. 우리가 지금 첫 페이지에서 이 부분을 요거를 팝업처럼 쓰려고 만들어 놓은 거긴 하지만 이것과 별개로 또 팝업이 필요하시다면 만들어 놓은 팝업 틀에다가 이미지면 이미지 또는 뭐 텍스트 이미지 이렇게 해드릴 건데 여기 하나 보여드릴게요. 어, 지금 다른 페이지입니다만 이러한 형태로 팝업을 해드리도록 할게요. 이상입니다. 감사합니다.